말씀 구약성경 전도서입니다. 전도서 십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 전도서 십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일 절 읽겠습니다. 죽은 파리들이 향기름을 악취나게 만드는 것 같이 적은 우매가 지혜와 존귀를 난처하게 만드느니라.
지혜자의 마음은 오른쪽에 있고 우매자의 마음은 왼쪽에 있느니라.
우매한 자는 길을 갈 때에도 지혜가 부족하여 각 사람에게 자기가 우매함을 말하느니라.
주권자가 위험을 피하는 자는 내 자리를 떠나느니라. 공손함은 큰 건물을 높이가
내가 해 아래에서 한 가지 재난을 보았노니 곧 주권자에게서 나오는 허물이라.
우매한 자가 크게 높은 지위를 얻고 부자들이 낮은 지위에 앉느니라.
또 내가 보았노니 종들은 말을 타고 고관들은 종들처럼 땅에 걸어 다니는도다.
인생을 보는 자는 크게 놀랄 것이요 마음을 보는 자에게 의인이 있느니라.
돌들을 떠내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상할 것이요 나무들을 쪼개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위험을 당하리라.
지혜자는 뱀에게 물렸으면 뱀이 그 독이니라. 또 지혜는 있으면 왕에게 유익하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주술을 베풀기 전에 뱀에게 물렸으면 술객은 소용이 없느니라. 아멘. 예, 솔로몬 왕은 권위 있는 가르침으로써 계속해서 백성들에게 지혜에 대한 말씀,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삶 속에서 어떻게 하면 지혜롭게 행할 수 있는가에 대한 구체적인 권면들을 이 전도서 말씀을 통해서 기록해 두었어요. 그 중에서 우리가 살펴볼 오늘 본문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먼저는 일 절부터 사 절이죠. 지혜와 우매함의 결정적인 차이에 대해서 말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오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세상을 살면서 우리가 겪고 있는 재난에 대한 내용이죠. 어떤 재난이냐면요, 바로 지위에 걸맞지 않는 사람이 어떤 직무를 수행하는 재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로부터 발생하는 위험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두 번째 부분 오 절부터 십일 절 말씀을 좀 더 여러분과 묵상하려고 하는데요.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내가 해 아래에서 한 가지 재난을 보았나니 곧 주권자에게서 나오는 허물이라. 우매한 자가 크게 높은 지위들을 얻고 부자들이 낮은 지위에 앉는도다 라고 이 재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흔히 이 재난이라고 이야기할 때는 어, 천재지변을 생각하기 쉽죠. 지진이나 홍수, 태풍과 같은 현상을 우리는 흔히 재난이라고 말합니다. 우리 역시도 지금 재난을 겪고 있어요. 이 코로나라고 하는 전염병이 어, 전 세계를 뒤덮고 있는데 이러한 상황도 재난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오늘 이 전도서에서 솔로몬이 말하고 있는 이 재난은 그런 재난이 아니죠. 어, 우매한 자가, 어리석은 자가 높은 지위를 얻게 되고요. 이 부자가 낮은 지위에 앉는 현상입니다. 보통 일반적으로는 어, 이 높은 지위에 앉는 사람들은 보통 이제 사회적으로 어, 부유한 자들이 앉을 수 있게 되고요. 어, 어리석은 자들은 이 낮은 지위에 앉게 된다라는 것이 우리의 일반적인 생각인데요. 사회적인 통념인데요. 어, 전도서 기자는 지금 솔로몬 왕은 이러한 현상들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이러한 것들이 곧 재난이요. 그리고 이 재난은 자연적인 재난이 아니라 우리의 사회 가운데 벌어지고 있는 사회적인 재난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해 아래에서 벌어지는 이 모든 일들, 재난과 같은 이런 일들에는 크고 작은 위험과 어려움들이 도사리고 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현실 가운데에서는 평범해 보이지만 언제든지 모든 일들이 재난으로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경고하고 있는 것이죠. 팔 절부터 구 절 말씀도 한번 보세요. 함정을 파는 자가 거기에 빠질 것이요, 담을 허는 자는 뱀에 물리리라. 돌들을 떠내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상할 것이요, 나무들을 쪼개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위험을 당하리라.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의 현실은 결코 평안하지 않죠. 위험천만하고요. 까딱 잘못했다가는 다시는 회복할 수 없는 상태로 빠질 수 있는 일들이 너무나 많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결코 실수는 해서는 안 되고요. 한 번 넘어지면 또 두 번 다시 일어설 수 없을 것과 같은 그런 사회의 분위기 가운데 우리는 살아가고 있어요. 이 세상에 있는 어떤 논리와 현실이 그렇다라는 거죠. 하지만 하나님 나라의 논리와 현실은 어떤가요? 연약한 자들, 가난한 자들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그리고 실수하고 넘어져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기회가 바로 하나님 나라에는 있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가 바로 그런 곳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 나라의 논리와 현실은 이 세상에서 말하고 있는 논리와 현실과 다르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자꾸만 하나님 나라의 방식을 세상의 방식으로 그리고 세상의 어떤 논리로 대체하려고 하는 분위기가 너무나 팽배해지고 있어요. 이 교회 안에서도 그렇다는 거죠. 마치 중세시대에 기독교가 이제 핍박을 받던 시대를 벗어나서 국교로 승인되자마자 기독교가 어, 그 생명력을 잃어버린 것과 같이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더 이상 형식적으로 신앙생활이 어, 남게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내용은 사라지고 형식만 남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세상의 나-, 논리를 쫓아갈 때 그렇게 된다라는 것이죠. 지금 전 세계적으로 팬데믹이 휩쓸고 지나간 이 자리에서 남아있는 것이 무엇인가요? 전염병으로 인하여서 전 사회적으로 이 재난과 같은 상황을 겪고 나서 우리에게 또 전 사회적으로 남는 것이 무엇인지를 한번 생각해 봐야 하는데요. 십 절 말씀도 한번 보세요. 철 연장이 무뎌졌는데도 날을 갈지 아니하면 힘이 더 드느니라. 오직 지혜는 성공하기에 유익하니라. 지금 솔로몬이 하고 싶은 얘기는 재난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 재난 상황 가운데에서 우리에게 남아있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이죠. 바로 우리에게 남아있는 것은 바로 지혜라는 거예요. 우리 가운데 하나님 나라의 이 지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지혜를 우리가 과연 얼마나 붙잡고 있냐라는 것이죠. 과학기술이 발달했어요. 인간의 능력이 그 어느 시대보다 뛰어난 것처럼 여겨지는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이십일 세기, 그리고 솔로몬이 살고 있었던 그 시대에도 마찬가지예요. 그 시대에도 인간의 능력이 얼마나 뛰어난 것처럼 보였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의 능력을 자랑하지 말라는 것이죠. 세상의 논리와 어떤 방식으로 더 이상 하나님 나라의 논리와 하나님 나라의 그 방식을 대체하지 말라는 거예요. 인간의 힘으로는 할 수 없는 있다라는 것을, 있다라는 것을 솔로몬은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죠. 인간의 한계, 인간의 무능함, 솔로몬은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어요. 그것을 통해서 인간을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몰아내기 위함이 아니라 그러한 현실들을 깨닫고 어떻게 하라는 것인가요? 예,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라는 것이죠. 하나님만을 붙잡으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지금 이렇게 전염병이 삼 년 넘게 이어지고 있는 상황 가운데에서도 어, 인간의 이런 연약함을 깨닫고 하나님을 찾나요? 아니면 그들이 자신들의 그 무기력함을 깨달으면서 회개하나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자신들의 연약함을 내려놓지 않아요. 자신들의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자신들의 힘과 능력을 계속해서 의지한다라는 것이죠. 인간의 지혜가 얼마나 연약하고 부족한지 깨닫지 못하여요. 하나님의 지혜에 비하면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 지혜는 정말 보잘것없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인간의 지혜가 하나님의 지혜보다 우위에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크고 높으신 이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지도 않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지도 않고 여전히 어리석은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이 지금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불신자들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무뎌질 대로 무뎌진 철연장이 자신이 더 이상 무뎌져 있다라는 것을 인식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결국 우리에게 참된 지혜가 있다라고 하면, 하나님의 백성에게 지혜가 있다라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그 지혜가 온다라는 사실을 먼저 깨닫고, 그것을 깨닫는 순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지혜의 한계를 인식하게 되죠. 그러면서 우리는 겸손해지고요. 바로 우리가 이 겸손해짐을 통하여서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만을 의지할 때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지혜가 출발된다라는 사실. 우리가 이 모든 것을 깨닫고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지혜를 주심으로 우리가 그 지혜를 바탕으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지혜는 먼저 우리의 연약함을 깨닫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 시작된다라는 사실이에요. 이것을 우리가 머리로는 알 수는 있지만 삶 속에서 이것을 실천하는 일은 또 다른 일인데요. 십일 절 말씀도 한번 보세요. 주술을 베풀기 전에 뱀에게 물렸으면 술객은 소용이 없느니라. 지금 솔로몬 왕이 갑자기 왜 주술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걸까요? 예, 이것은 지혜를 이야기하고 있는 이 맥락 가운데 있죠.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를 쫓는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지혜가 무엇인지를 알아요. 그렇죠? 인간의 지혜와는 다른 하나님의 지혜를 쫓고 있는 우리가 이 지혜가 무엇인지를 아는데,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이 하나님의 지혜를 어떻게 하면 좀 더 온전히 쫓을 수 있을까? 라고 이야기할 때 솔로몬 왕은 그 맥락 가운데에서 이 주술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가 아무리 잘 알고 있다라고 해도 우리가 그 하나님의 지혜를 적절한 때에 알맞은 방법으로 쫓지 않으면, 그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지 않으면 우리는 인간의 지혜를 구하는 것과 동일한 효과를 발휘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동일하게 나의 어떤 노력으로, 나의 힘으로 하나님의 지혜를 사용, 사용하려고 하면 우리가 겉으로는 하나님의 지혜를 구한다라고 하지만 여전히 인간의 지혜를 구하는 것과 동일한 방법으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즉 하나님의 지혜를 아는 일, 인간의 지혜와는 다르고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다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지혜를 아는 일과 이 지혜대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대로 살아가는 일, 실천하는 일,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힘을 쏟아붓고 노력하지 않으면 이 하나님의 지혜를 쫓는 일도 사실은 굉장히 어렵다라고 하는 것을 솔로몬 왕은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성도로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아무리 우리가 지혜에 다해서 잘 알고 있는다 하고 할지라도 뱀을 잘 다루는 술객이 뱀에 물려버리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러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이죠. 우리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를 잘 알고 있고 이 세상의 불신자들과 다르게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지혜를 가지고 살아간다라고 이야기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를 온전히 사용하지 못하면 우리 역시도 인간의 지혜를 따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과 큰 차이가 없다라는 것이죠. 결국 솔로몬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하나님을 아는 일, 하나님의 지혜를 아는 일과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일은 다르다. 결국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 균형을 갖추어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주어주신 이 지혜에 통달한 사람이 있다라고 해도 그 지혜를 올바른 때 적절한 방법으로 사용하지 않으면 그 지혜는 올바르게 효과를 발휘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이 지혜를 아는 일, 그리고 이것을 삶으로 살아내는 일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우리 성도들에게 가장 큰 목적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천이십이 년 한 해를 정리하면서 여러분들의 삶을 한번 되돌아보세요. 아, 내가 신앙생활의 균형을 얼마나 좀 잘 맞췄나. 하나님을 아는 일, 그리고 그것을 믿고 그것을 따라서 살아내는 일, 예배하고 말씀 묵상하는 일과 그것을 바탕으로 헌신하고 이 봉사하는 일의 균형을 잘 맞추었나 라는 것을 돌아보는 것이죠. 그리고 이 내 자신의 모습을 보고 또 동시에 하나님께서는 과연 이 나의 모습을 보고 어떤 평가를 내리실까? 아, 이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을 아는 일에는 최선을 다했지만 또 그것을 바탕으로 살아내는 일, 요것은 좀 부족하지 않았나. 하나님께서 저의 모습을 볼 때 어떻게 평가하실까? 그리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각자 각자를 보실 때 어떻게 판단하실까를 한번 이천이십이 년 남은 한 해 좀 되돌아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한 점, 여러분들이 탁월하게 하나님 앞에서 섬기실 수 있었고, 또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너무나 귀한 모습들이 있는데 또 그런 것들은 어떤 것인지, 또 여러분들이 잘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얼마나 더 풍성하게 역사하셔서 여러분들이 최선을 다해서 할 수 있게 하셨는지에 대한 것들도 한번 점검해 보시면서 이제 한 해를 정리하시고 또 새로운 한 해는 내가 어떠한 모습에서 최선을 다할지를 점검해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정윤의 가족들이 하나님이 주신 이 지혜로 충만해져서 주의 이 몸된 교회를 섬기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